7월 4일 저녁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SBI 홀딩스 관련해서 SBI 클리어링, 여기 웹3 오자 애널리스트, 이분의 트위터인 것 같은데요. 자, SBI 뭐 일본어로 돼 있죠? 밑에 번역한 게 있습니다. SBI는 일본 최초의 가상화폐 신탁을 개시합니다. 드디어 일본 최초의 가상화폐 신탁 서비스가 개시됩니다. 첫 번째 회사는 SBI 홀딩스의 자회사인 SBI 청산 신탁으로 2023년 7월에, 자, 이번 달이죠, 서비스를 개시할 예정이다. 일본 암호화폐 시장의 성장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SBI가 일본에서 앞장서서 이 인프라를 깔아 나가고 있다. 제가 아까 언급을 드렸죠? R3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드리죠. R3, 자, 밑에 뿌리가 다 같았죠? R3의 뿌리, 전 세계 미국과 유럽을 기반으로 한 전 세계 뿌리는 다 연결되어 있더라. 자, 여기는 SBI R3랑 다시 연결되죠? 그리고 SBI 홀딩스, SBI 리플 아시아, 리플. 여긴 스위프트와 연결되고 BIS와 연결이 된다. 프로젝트 주라, 프로젝트 덤바 다 언급이 되었죠? 그리고 다시 여기 SBI VC 트레이드, 여기 또 다시 연결되죠? SBI Traceability, 그리고 ISO 20022, 그리고 이더리움 smart contract, 이더리움 virtual machine이 보이시죠? 쭉 하나로 테두리로 연결되더라. 각각의 역할에 의해서 도로를 닦아 나가고 있습니다. 이미 설계 작업은 끝이 나 있고 그 에너지의 파동이 이동해가는 과정에 있다. 오늘 방송에서 중요한 부분을 다시 한번 언급. 아멜리에님의 트위터인데요. 케냐 주재 러시아 대사관은 새로운 브릭스 거래 통화가 금으로, 금 CBDC로 지원되고 XRP가 브릿지 통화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요거는 밑에 보면은요. 케냐 주재 러시아 대사관, 브릭스 국가는 금으로 뒷받침될 새로운 거래 통화를 도입할 계획입니다. 자, 브릭스 공동통화이죠. 브릿지는 XRP가 될 것이다. 그리 유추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최근 점점 더 많은 더 카운티가 브릭스의 가입 의사를 표명하고 있습니다. 조금 이따 보겠지만 19개국이 아니라 더 플러스에서 확장돼가고 있더라. 이미 에너지의 파동이 이사를 해나가기 시작했다. 그 부분은 뭐다? 스위프트 2.0 도로가 망이, 연결망이 미친 듯이 확장해 나가고 있다. 그들의 설계 작업 아래 인프라 도로망이 미친 듯이 구축을 해나가고 있는 겁니다. 자, 이 자료를 지금 첨부해 주셨는데요. 브릭스 통화는 달러의 지배력을 흔들 수 있습니다. 탈달러화의 순간이 마침내 여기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41개 국가에서 정상회담을 앞두고 수락, 브릭스 동맹에 가입할 의향이 있는 국가 목록이 41개국으로 급증하였다. 브릭스 국가들은 브릭스 페이라는 결제 시스템을 개발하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자, 5개국에서 19개국, 그리고 41개국으로 급증했다. 두 달 동안 22개의 새로운 국가가 블록에 가입하고 미국 달러에서 벗어나는데 관심을 보였습니다. 6월 말까지 그 수는 41개국으로 급증했다. 새로운 통화를 채택하려는 국가 목록이 확대가 되고 있다. 공동통화이죠. 자, 그러면 다시 돌아오면 아밀리에 님이 언급하신 부분이 보이시죠? 스위프트 2.0 망, 브릭스의 공동통화, 그 망이 확장해 나가고 있다. 거기 브릿지는 XRP이다. 유추해 볼 수 있는 부분이 있겠죠. 체드 스테인 그레이브님의 트위터인데요. 여기 영상으로 언급하고 있는데요. CNBC죠. 여러분, 스위프트와 리플은 함께 무대에 앉아 XRP가 어떻게 미래인지, 그들은 확실히 무슨 일이 일어날지 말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 잠깐만요. 그러면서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파리 핀테크 포럼에서 2019년 1월 31일 법정화폐를 보유하고 있다면, 자, 파리 핀테크 포럼이죠. 오늘날의 평균 스위프트 거래가 대략 2일, 즉 18만 초라고 가정해 봅시다. XRP의 transaction은 3초입니다. 모두가 XRP를 사용할 것입니다. 라고 지금 언급을 하고 있어요. 자, 마지막에 나오는 내용을 정말 가까이서 들어볼까요? 요금. 자, 이게 지금 짧은 영상인데요. 1분 30초 영상인데 이 부분을 유추해 보면서 FedNow, 실행, 은행, 입금만 수신한다, 제공자, 핀네스트라, ACI 월드와이드, 핀네스트라, 볼란테. 이미 FedNow에 리플의 3개 파트너사가 서비스에 서로 가입이 되어 있죠. 더불어 금융기관들, 리플과 깊은 직접 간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거대 메이저 은행들 또한 다 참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Fusion Messaging에서 전송이 시작되고요. 리플렛 클라우드, XRP Ledger, 알고리즘 즉시 수락 속도, 전송 완료 은행비, 수신 전용. 자, 입금하고 수신 전용, 시간은 굉장히 짧게 걸리더라 라고 지금 알려주고 있다는 거죠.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중요한 부분을 언급드리고 있는데요. 미국의 달러 기반 시스템의 FedNow, 여기에 볼란테, ACI 월드와이드, 핀네스트라 이 세 개의 서비스 업체와 함께 인프라를 구축을 했다. 두 번째, 디지털 달러 프로젝트. 여기에 돈을 댔던 사람은 누구죠? 액센추어. 이들의 투자를 받아서 디지털 달러 프로젝트 재단이 설정이 되었죠. 그리고 인프라를 확장해 나간다. 얘는 리플의 투자사 중에 하나입니다. 즉 연결이 되어 있다. 스위프트, 액센추어죠. 액센추어, 스위프트, 액센추어, 스위프트, 디지털 파운드 재단, 리플. 이들은 하나다. 연결고리가 묶여있다 언급을 드렸죠. 자, 그리고 세 번째, Faster Payment Council. 자, 여기에서 또한 지불 결제 시스템에 대해서 리플의 임원이 2명이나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끊임없이 XRP, bridge 연결이나 국경 간 결제에 대해서 상호 운용성에 대해서 끊임없이 원장에 대해서 더불어 언급을 하고 있죠. 자, 오늘 방송에서 언급을 드렸던 The Clearing House. 200년 가까이 된 미국과 유럽의 거대 금권들이 참여가 된 곳이죠. 여기에서 또한 리플의 파트너사와 직간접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더라. 국경 간 결제에 왜 XRP가 끊임없이 언급되어 있는지 이미 설계 작업은 끝이 났다. 저는 그리 생각을 합니다. 도착지는 정해져 있습니다. 자, 극적인 가격 폭발을 위해 준비된 리플 및 XRP. 자, XRP는 지난주에 on-chain 활동이 눈에 띄게 증가했다. 그러나 한 달 동안 7.2% 하락했다. 7.02% 하락을 하였다. 자, 중요한 거는 뭐 NFT, XRP 원장 많이 이제 확장을 하고 나가고 있다. NFT 영역 내에서 XRP 원장의 참심함은 비교할 수 없는 transaction 속도로 보완되어서 이더리움 또는 폴리곤과 같은 주요 체인과 구별됩니다. 개발자 친화적이죠. 그리고 수수료와 개발자의 환경에 있어서 빠른 속도와 이런 가스비랑 이런 단점들을 많이 확연하게 갱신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로 인해서 XRP on-chain 활동이 급증하였다. 가격은 하락하였는데 최근 XRP의 1일 활성 주소수가 지난주 17,554개의 주소에서 14만 2,380개의 주소로 거의 7배 증가하는 놀라운 급증을 목격하였다. 이 추세는 올해 알트코인의 네트워크 활동이 급증한 후에 눈에 띄는 가격 상승이 있었던 이전 사건과 일치한다. 이러한 랠리는 네트워크 활동이 증가한 후 2주에서 4주 이내에 10%에서 40%에 이르는 이익을 가져왔다. 참고만 할 뿐이죠. 중요한 건 긍정적인 소식이랑 소송에 대한 마감 소식이 우리는 나와야 되겠죠. 그래야 불확실성이 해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XRP 대 비트코인 국경 간 결제의 미래 공개. 자, 그러면서 에도파리나님, 제가 자주 언급드린 트위터 분이시죠? 이 기사에 크립토 뉴스 랜드 기사에 에도파리나님의 이 트윗이 언급되고 있죠. 여기 보면 촛불에서 바로 백열전구의 혁명. 이게 2차 산업혁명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말에서 달리는 수레에서 말로 이동하는 수레에서 마차에서 자동차로 혁명이 왔죠. 1차 산업혁명은요, 영국에서 18세기 후반에 증기기관이 나오게 되죠. 세계 최초의 기관이 나오게 되면서 영국이 기축통화 국가가 되죠. 전 세계를 지배하게 됩니다. 아직까지 영국의 뿌리가 남아있는 곳이 많죠. HSBC와 스탠다드 차타드, 많은 영국령과 이런 부분들의 뿌리를 보면 알 수가 있죠. 자, 그리고 2차 산업혁명은 뭐죠? 바로 전기와 미디어의 혁명입니다. 이게 오게 되면서 미국의 6대 왕이 탄생하게 되죠.
자, 백열전구, 그리고 자동차, 6대 왕에 포함되죠. 헨리 포드, 석유왕, 록펠러, 금융왕, 지금의 JP 모건, 그리고 선박왕, 철강왕, 이런 모든 부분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그리고 3차 산업혁명인 월드 와이드 웹, 퍼스널 컴퓨터로 대변이 되죠. 1960년도에, 1950년도가 40년도, 20년도에 진공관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1960년도에 세계 최초의 트랜지스터가 나오게 되죠. 1970년도가 돼서 퍼스널 컴퓨터에 들어가는 세계 최초의 1974년도에 CPU가 탄생되게 됩니다. 이 CPU를 보면서 4명의 사람이 눈물을 흘리게 돼요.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 애플의 스티브 잡스와 스티브 워즈니악, 이들이 눈물을 흘리게 되죠. 그리고 나서 퍼스널 컴퓨터의 혁명이 오고 1970년도에 80년도에 그 부분이 이어져 왔고요. 지금의 애플, 세계 최초의 압도적인 시가총액 1위이죠. 그들의 주인은 그래서 블랙록, 뱅가드, 스테이트 스트리트, 바로 그들입니다. 그리고 버크셔 해서웨이가 대주주로서 포함이 되어 있죠. 어쨌든 여기서 월드 와이드 웹, 인터넷으로 확장되게 됩니다. 모든 정보가 연결되게 되죠. 그런데 돈만 이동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뚝 하고 나왔는데 얘는 아시겠지만 세계 최초의 블록체인입니다. 상징적인 의미를 갖고 있죠. 프라이빗 블록체인, XRP로 비트코인에서 확장을 한다. 이걸 확신하신다면 동행할 수 있겠죠. 그들이 어떻게 흔들어대도 말입니다. 자, 브렛 휠림의 트위터인데요. 약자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XRP, 그들은 여러분 대부분이 무너질 때까지 여러분을 시험에 들게 할 것입니다. 승리의 열쇠는 끈기를 유지하고 계속 저축하고 소중한 삶을 버티는 겁니다. 그냥 똑같이 평상시와 지내세요. 많이 막 절실하게 할 필요 없습니다. 지금의 가격 믿지 마시고요. 그냥 본인의 길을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평상시와 똑같이. 그리고 투자 이외에 성공할 대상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에너지의 파동을 분산하시길 바랍니다. 너무 절박하면 집니다. 왜냐하면 지치기 때문에. 그리고 무리수를 두기 때문에. 그들은 당신이 할 수 없을 때까지 계속해서 당신을 시험할 것입니다. 마음이 약한 분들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빨리 뒤집어야 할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이것을 정말로 믿지 않는다면 이것은 당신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자, 그러면서 잭 더 리플러님의 트위터인데요. XRP는 주식이 아닙니다. 가치를 토큰화하기 위한 유틸리티 프로토콜입니다. 토큰화할 1.2 quadrillion? 제가 이거 보면 놀랐는데요. 파생상품 시장 규모만 해도 500조 달러입니다. 한 시장의 10%만 차지해도 XRP는 이미 50T입니다. 감이 안 오시죠? 주택시장, 주식시장, 부채, 상품시장 등도 있습니다. 모두 1200Q 이상입니다. 이걸 좀 볼게요. 어느 정도 규모냐면요.
1.5 이거를 번역을 다시 돌려볼게요. 1.5 quadrillion 이거를 번역을 다시 돌리면 1200조 달러예요. 1200조 달러. 1200조 달러는요. 자, 먼저 500조 달러는 65경 원이에요. 65공원 1200조 달러. 보시면 156경입니다. 천문학적이죠? 자, 보시면 토큰화할 그런 대상이 1200조. 보시면 156경 원이 있어요. 여기서 파생상품 시장 규모만 해도 500조 달러이다. 아까 보셨죠? 65경 원 정도 됩니다. 그리고 한 시장의 10%만 차지해도, 한 시장의 10%만 차지해도 얼마일까요? 주택시장, 주식시장, 부채, 상품시장들도 있습니다. XRP는 개당 1000달러는 땅콩이다. 무슨 말을 의미하시는지 아시겠나요? 자, 정리를 하면 1200조 토큰화할 대상이 있는데 여기서 뭐 주식도 있고 주택도 있고 부채도 있고 상품도 있는데 파생상품 시장만 500조 달러이다. 500조 달러. 한국 돈으로 원화 가치로 약 65경이다. 65경. 여기서 10%만 차지를 해도 얼마일까? 6경 5천조죠. XRP는 개당 1000달러, 이 가격은 땅콩이다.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뭐 주식시장도 있고 부채도 있고 상품시장도 있고 전세계 토큰화할 대상이 엄청나게 많더라. XRP 레저는 뭐죠? 디지털 물질 기기이다. 화폐 인쇄 기기이다. 디지털 화폐 인쇄 기기이다. 그리고 도로이다. 이 판을 깔아놓는다 라고 제가 끊임없이 언급을 드렸죠. 한국조폐공사와 더불어서. 그러면 이거는 단순 참고만 하더라도 그냥 이 가격에 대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목표 가격을 두지 않습니다. 그냥 묻어둘 생각입니다. 미래에 대한 헤지로 대비하기 위해서. 일본 미디어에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연내 정전 협상을 계획 중이다. 워싱턴 포스트는 6월 30일 우크라이나가 방공작전에서 일정 영토를 탈환한 것을 전제로 연내 러시아와의 정전 협의를 시작할 계획이라고 보도하였다. 젤렌스키 대통령이 미국 측에 전했다고 한다. 다수의 당국자에 따르면 미국 CIA 장관이 6월 우크라이나를 방문했을 때 계획을 설명받았다고 이렇게 언급이 나와 있어요. 자, 우크라이나 합의 소식, 이 소식이 나오게 되면 시장은 뒤집어집니다. 6월 물가, 대한민국 물가가 소비자 물가 CPI가 21개월 만에 2%대로 떨어졌다. 석유로 25.4% 하락, 역대 최대 하락이다. 물가가 지금 안정되고 있다. 통계청 6월 소비자 물가 동향 발표하였다. 생활물가는 2.4% 올라갔는데 27개월 만에 최저. 작년 고물가에 따른 기저효과도 반영이 되었겠죠.
중요한 건 그 흐름이 일시적으로 떨어진다는 거죠. 이와 맞물리면서 경기가 일시적으로 리바이벌 된다. 핵심은 무슨 단어이다? 일시적이라는 거. 경기도 일시적이라는 거. 증시와 코인 시장도 자산 시장도 일시적이라는 거. 그들이 일시적으로 돌린다. 리바이벌을 다시 한번 돌려나간다. 2024년도 기준점으로 퍼펙트 스톰 이전에 마지막 피날레를 장식하게 될 그런 부분이겠죠. 시카고 옵션 거래소 비트코인 현물 ETF 신청 서류 다시 제출하였다. 코인베이스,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주가가 급등하였다는 소식이고요. 블랙록 퇴짜를 맞았지만 비트코인 ETF 상장을 재신청하였다. SEC 승인해 줄 건 낙관론이 나왔다. 자, 블랙록이 비트코인 현물 ETF 상장을 다시 신청했다. 그래서 상장을 불허한다는 방침을 통보한 지 4일 만이다. 승인을 해줄 수밖에 없을 것이라는 낙관론도 다시 나오고 있다. 이날 세부사항을 추가해서 SEC의 나스닥을 통해 현물 ETF 상장을 다시 한번 신청을 했다. 자, 투자은행 번스타인 현물 비트코인 ETF 승인 가능성 높다. 상징적인 의미를 갖죠. 이거와 리플과 SEC의 소송은 따로 노는 게 아니라 맞물려서 움직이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다. 고로 그 시기를 차분하게 우리는 지켜봐야 됩니다.